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민주당이 때 아닌 계엄령을 윤 대통령이 선포하려고 하고 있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면서 지금 여야 그 대통령실과 이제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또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민주 지도부, 특히 이제 김민석 최고위원이랄지 여러 명이 여기에 공세를 하면서 가세를 하면서 어, 지금 뭐 논란이 많이 되고 있어요. 대통령실에서도 이건 나치, 나치 선동 정치다, 어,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뭐 한동훈 대표도 근거를 못 대면 이건 국기문란이다. 어, 그리고 이거 마치 내 귀에 뭐 도청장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똑같고, 이재명 대표는 대표직을 걸어라 이런 얘기가 하고 있는데, 뭐 내가 제가 볼 때는 대표직을 걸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렇게 이제 당대표 입에서 계엄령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계엄령은 엄청나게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함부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인데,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탄핵과 이제 계엄령을 당대표고 민주당 지도부에서 입에 달고 살고 있어요. 계엄령에 대해서는 헌법 제칠십칠 조에서 규정하고 있잖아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구사, 국가 비상상태에서 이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국가 비상사태입니까? 전시사변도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계엄령을 선포하려고 있다. 그런데 지금 야당이 뭐 백구십이 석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헌법에 의하면 계엄령 선포하면 과반의 찬성이 있으면 계엄령을 무력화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 가지고 아니 계엄령 선포가 불가능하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니, 계엄령 선포와 동시에 야당 의원을 체포해서 과반수 못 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야당 쪽에 백구십이 명이니까 과반을 못 오게 하려고 하면 거기에서 몇 명 체포해야 돼요? 마흔두 명을 체포해야 하거든요. 그럼 거기에다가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도 적어도 뭐 적게 잡아도 세네 명 아니면 뭐 한 열 명, 이십 명 하면 다 체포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말이 되지 않잖아요. 또 뭐 어떻게 체포하냐? 그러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민석 최고위원은 아, 유언비를 너는 퍼뜨렸다고 현행범 체포한다는 건데, 현행범이란 건요, 범죄 현장에 있는 사람을 체포하는 것이 현행범 체포이지, 이전에 뭐 유언비어 퍼뜨리는 것은 이미 끝난 얘기거든요. 그러면 체포해서 영장 발부 받아야 하잖아요. 그러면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 있잖아요. 법원에서 심사를 하잖아요. 이게 가능하지 않는 얘기를 어, 당연히 기각되겠죠. 가능하지 않는 얘기를 마치 가능한 것처럼 이렇게 퍼뜨리고 있는데, 이건 가짜뉴스뿐만 아니라 일종의 유언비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근거가 뭐냐고 계속 어? 추궁하니까 정황과 제보가 있다고 그래요.
어? 아마 정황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윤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 그런 얘기를 한 번씩 하니까 이걸 계엄령 선포하기 전에 미리 하는 얘기 아니냐 이런 얘기하고 있고, 또 민주당 일부에서는 김건희 여사가 교도소 가는 걸 막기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군에 충안구 인맥을 심어놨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랄지 뭐, 어, 계엄과 관련된 수뇌부를 충안구로 심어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 대통령과 동, 동창인 충안구가 지금 네 명 이번에 했다는 거 아닙니까? 국방부 장관 임명되면 이 네 명 가지고 계엄령 선포해서 실행할 수 있겠습니까? 장성이 사백 명이거든요. 그런데 계엄령 선포하면 국민이 용서하겠어요? 또 군인들이 이를 따르겠습니까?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런 걸 사실은 민주당이랄지 이재명 대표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이제 가짜 뉴스를 퍼뜨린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이천십칠 년도 이월 달과 삼월 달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전에 있었던 문건 가지고 계속 얘기하는 거냐. 근데 이 문건은 실행하려는 의도도 없었고 단지 문서로서 기한을 했다는 거고, 이게요, 내란 이 계엄과 관련해서는 문건 작성하고 상의만 해도 내란 음모 예비죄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조사 다 받았는데 내란 예비 음모로 처벌받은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실행 의사가 전혀 없었고 단지 군에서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서 작성된 것이다 이렇게 결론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막 그 당시 문건까지 막, 어? 가지고 나와서 들이대면서 어? 이거 봐라 하고 있는데, 아, 이천십칠 년도에 군에서 작성한 문건하고 지금 하고 뭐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 결과적으로 선동하려는 거죠. 이천십칠 년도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왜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선동하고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하느냐, 대표까지 나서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윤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탄핵하기 위해서는 아, 계엄문건 발표하려고 한다, 우리의 인권이 말살된다, 국가가 무너진다, 그런 얘기, 이 얘기를 해서 광화문이랄지 시청광장으로 촛불 집회를 하게 만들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했던 그러한 모습을 재현해서 윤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 뭐 그 이외에 또 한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곧 있으면은 뭐 한동훈 대표 현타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어, 곧 뭐 시월, 십일월 되면 공직선거법 위반하고 유증 교사와 관련해서 제가 볼 때는 유죄 판결 날 거예요, 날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좀 물타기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야당 백구십이 석, 민주당 백칠십일 석 아니에요? 지난 총선에서 그렇게 뽑아준 이유는 뭐겠어요? 물론 윤 대통령 뭐 심판하고 견제하라는 의미도 있죠. 하지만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민생을 살펴보라고 해서 뽑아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 많은 국회의원을 가지고 있는 제일 야당이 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이 괴담과 선동정치밖에 없나. 참 안타까운 측면이 있어요. 그렇게 많이 뽑아줬으면 민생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하는 거죠. 어, 괴담 정치의 선동 정치가 아니라 어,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어, 원래의 위치로 돌아가고, 이제까지 계엄과 관련해서는 너무나 생뚱맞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뭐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 최고위원들도 사과를 하고 마무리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봅니다.